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치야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아이가 친구들이랑 잘 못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낯선 환경에서도 금방 친구 사귀는 애들도 있던데, 우리 애는 쭈뼛쭈뼛 혼자서 맴돌기만 해요. 아니면 또 반대로 너무 자기 주장만 세게 해서 친구들이 싫어하는 건 아닐까 걱정돼요. 이런 고민들이요. 우리 엄마 아빠들, 특히 아이가 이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다니기 시작하면 사회성이라는 말 정말 많이 듣게 되죠? 선생님도 상담 시간에 자주 말씀하시고 주변 부모님들이랑 대화하다 보면 사회성 좋은 아이, 사회성 부족한 아이 얘기 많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놀이터에서 어울릴 기회를 많이 주려고 밀어넣기도 하고 놀이 모임도 열심히 찾아보게 되고요. 근데 말이에요. 사회성이란 게 과연 친구를 많이 만나기만 하면 생기는 걸까요? 사람 많은데 자주 보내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은 아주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우리 아이의 사회성이 진짜 무엇인지, 또 그 사회성을 어떻게 길러주고 도와줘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찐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요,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관찰 포인트랑 집에서 엄마 아빠가 어떻게 도와주면 좋은지 그 실천 팁까지 함께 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나고 나면요, 아이가 친구를 잘 사귀는지 아닌지로 고민하기보다 아이가 사회적인 문제를 어떻게 다뤄나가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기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많은 부모님들이 사회성을 사교성이랑 헷갈리세요. 예를 들어 어떤 아이는 처음 보는 또래한테도 안녕, 나랑 놀래? 하고 잘 다가가고 금방 어울리기도 하죠. 그러면 어머, 사회성 진짜 좋다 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어떤 아이는 낯선 환경에서 좀 머뭇머뭇하고 한 발 뒤에서 친구들 노는 걸 관찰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얘는 사회성이 부족한가? 내성적인가? 걱정부터 하게 되죠. 하지만 이건 사교성과 사회성을 혼동한 거예요. 사교성은 관계를 시작하는 능력이고, 사회성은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그 안에서 발생하는 갈등이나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는 능력이에요. 다르게 말하자면 사회성은 갈등을 겪을 수 있는 상황에서 드러납니다. 친구랑 놀이 중에 의견이 달라졌을 때, 장난감을 같이 쓰고 싶을 때, 내가 화가 났을 때, 또는 친구가 내 말을 무시했을 때, 이런 순간에 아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게 바로 사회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예요. 왜 사회성을 길러야 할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학교에서 친구들과 협력하고 선생님과 소통하고 나중에 직장에서 동료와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심지어 결혼 생활이나 육아도 다 사회성이 필요한 영역이죠. 사회성이 잘 발달한 아이는 단순히 친구를 잘 사귀는 걸 넘어서 다른 사람의 입장을 고려하고 내 욕구도 잘 표현하고 갈등이 생겼을 때 성숙하게 해결하는 능력을 가지게 돼요. 이건 단순한 성격이나 기질 문제가 아니라 충분히 연습하고 배우면 길러지는 기술이랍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결국 우리 아이가 어른이 되었을 때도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힘이 되어줘요. 자신을 조절하고 타인을 배려하고 상황에 맞는 대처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거죠. 사회성이 아직 부족한 아이들한테는 공통적으로 이런 모습이 나타나요. 첫 번째는 눈치 보고 말 잘 못하고 거절 못하는 소심한 유형. 두 번째는 반대로 자기 주장만 너무 강하고 거칠게 말하거나 행동이 공격적인 유형이에요. 이 두 가지는 반대처럼 보이지만 사실 뿌리는 같아요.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점이죠. 그래서 어떤 아이는 위축되고 어떤 아이는 공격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부모가 아이를 잘 관찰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는 어떤 순간에 움츠러들고 어떤 상황에서 과하게 반응하는지, 평소에 가까운 친구와 있을 때 어떤 식으로 갈등을 조율하는지. 이걸 잘 들여다보면요, 우리 아이의 사회성이 지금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많은 부모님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그럼 아이가 친구를 많이 만나야겠네요? 놀이터에 많이 보내야 할까요? 그 마음 정말 이해해요. 근데요, 사회성의 가장 좋은 연습터는 바로 가정입니다. 집이라는 안전한 공간에서 아이는 마음껏 자기 감정을 표현해보고 엄마 아빠라는 든든한 대상과 갈등도 해보고 해결도 해보면서 진짜 사회성의 뿌리를 키우게 돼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또래와의 관계죠. 아이에게 익숙하고 편안한 친구들과 반복적인 만남을 가지면서 갈등이 자연스럽게 생기고 그 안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연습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잘 놓치기 쉬운 게 있어요. 바로 선생님과의 관계입니다. 부모 아닌 어른과 처음 맺는 관계, 그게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에게 질문하고 도움을 요청하고 실수했을 때 피드백을 받아들이는 것도 사회성의 아주 중요한 훈련이에요. 자, 그럼 엄마 아빠는 어떤 역할을 하면 좋을까요? 먼저 집에서 아이가 자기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세요.
단, 무조건 다 받아주는 게 아니라 정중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함께 연습해야 해요. 예를 들어, 아이가 이건 내 거야 하고 소리 지르면, 아, 이건 네가 정말 갖고 싶구나. 그런데 친구한테는 이렇게 말해볼까? 이건 내가 먼저 가지고 놀고 있었어. 잠깐만 기다려줄래? 이렇게 말하면 어때? 이런 식으로 아이가 감정을 표현하면서도 상대를 배려하는 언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놀이 중에 갈등이 생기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잠깐 멈춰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지금 그 말은 친구가 조금 속상할 수 있어. 다시 말해볼래? 이럴 땐 친구가 어떻게 느꼈을까? 이런 질문도 해보시고요. 또한 아이가 선생님에게 직접 말해보게 도와주는 것도 중요해요. 이건 선생님께 직접 말씀드려보는 게 좋겠네. 엄마가 같이 가줄게. 네가 말해볼래? 이런 식으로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 여러분, 사회성은 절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에요. 특별한 성격을 가진 아이들만 가지는 능력도 아니에요. 아이마다 속도는 다르지만 집에서, 또래 관계에서, 선생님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님의 관찰과 따뜻한 가이드 속에서 자라나는 능력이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갈등은 나쁜 게 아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갈등은 아이가 사회성을 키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예요. 우리가 그 기회를 어떻게 도와주느냐에 따라 아이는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그런 눈과 마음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아이와 함께 즐겁게 사회성을 키워가는 따뜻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치치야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